네, 반갑습니다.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중고차 기아의 더뉴 케이 세븐 이 점 사의 지디아이 등급은 프레스티지 스페셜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구백구십, 주행거리 십만 천. 자, 미션은 오토. 자, 십삼 년식 되겠고요. 색상은 회색, 연료 휘발유 되겠습니다. 자, 외관 둘러보실게요. 자, 운전석 전방, 조수석 전방, 운전석 후방, 조수석 후방, 엔진 룸. 자, 일열 쪽 다양한 옵션들. 자, 계기판 십만 천팔백칠십칠 킬로미터. 자, 핸들. 자, 센터페시아 라인. 자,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열선 통풍 보이네요. 핸들 열선. 그 다음에 뭐 버튼. 자, 시동 보이시고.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 휠. 자, 다음으로 성능 점검 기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뉴 케이 세븐 십삼 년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이 깨끗하죠. 그 다음에 나머지 사고 없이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올량호 깨끗하죠. 자, 지금까지 보셨던 모델 기아의 더뉴 케이 세븐 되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중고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이었습니다.